오 학년 이 학기 국어 이 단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요. 오늘은 체험한 일을 떠올리면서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써보자 첫 시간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걸 바탕으로 실제로 글을 써볼 거예요. 자, 교과서 칠십육 쪽 펴니다. 교과서 들어가기 전에 사실 이번 그 공부 내용이 조금 교과서로 가다 보면은 맥을 잃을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전체 내용을 간단 요약할게요. 처음에 우리가 체험한 일을 감상이 드러나게 쓰려면 체험한 일들을 여러분이 몇 가지 자유롭게 떠올려요. 이걸 마인드맵 틀을 활용해서 떠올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 떠올린 것 중에 내가 글 쓰고 싶은 그 주제 하나를 골라요. 여기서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감상이 드러나게 글 쓰는 방법을 쉬어가는 코너처럼 잠깐 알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 전에 내 기억에 의존해서 쓰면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사할 내용, 덧붙일 내용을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글에 들어갈 내용을 간단히 뭐 한두 문장으로 써봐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글쓰기에 우리가 돌입하는 거예요. 선생님 믿고 이 순서대로 할 테니까 따라오세요. 교과서 칠십육 쪽, 여러분 교과서 뒤에 붙임사 생각그물 쓰기 자료가 있을 거예요. 그걸 뜯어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체험한 일 가운데 떠오르는 거를 여러 가지 자유롭게 써보세요. 다 적어보았죠? 그럼 아래에 일 다시 이 번 봅시다. 일 번에서 떠올린 체험을 인상 깊었던 차례대로 한번 써보세요. 역시 동영상 정지합니다. 아래 삼 번 갑시다. 이와 같이 순위를 정한 이유를 생각하면서 내가 글로 쓸 체험 내용을 한번 골라보세요. 선생님 예시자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만의 그 글 쓸 그 내용을 한번 골라보세요. 칠십칠 쪽 이 번 갑시다. 체험한 일을 글로 쓰기 전에 친구들과 이야기는 해볼 수 없지만 일 번에서 우리가 고른 체험 내용 있잖아요. 그거를 붙임 오에 체험 내용 정리하기 자료라고 있어요. 걔를 활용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너무 자세히 말고 간단히 해보면 됩니다. 정리해 보았나요? 교과서에서는 그 아래에 친구들이랑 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건 건너뛰고 우리는 칠십팔 쪽으로 가겠습니다. 칠십팔 쪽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수업 초반에 설명했던 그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그 방법 알아보기 전에 감상이 드러나는 글의 특징을 생각하면서 아래의 지문을 읽어보세요. 역시 동영상 정지합시다.
자, 한번 물음에 답해볼까요? 이 번 봅시다. 글쓴이가 체험한 일은 무엇인지요? 네, 국립한글박물관의 한글 놀이터, 한글 배움터 특별전시실을 관람했지요. 삼 번. 글쓴이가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은 무엇인지 한번 줄을 그어봅시다. 감상이란 것은 그 글쓴이가 생각하거나 느낀 것을 말하는데요. 여기에서는 네 번째 줄 흥미로웠다. 아래에서 네 번째 줄 신기하고 즐거웠다. 그리고 마지막 줄 무척 뿌듯했다가 있겠습니다. 사 번 봅시다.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 방법을 말해볼까요? 왼쪽 친구, 체험한 일을 그냥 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좋았다 이게 아니라 자세히 풀어 쓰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중간의 친구, 체험한 뒤에 감상을 쓰려면 그때의 생각이나 느낌을 자세히 한번 떠올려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아무리 그때 좋았던들 그걸 떠올리지 않으면 어, 나 좋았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감상 또한 생생하게 전하도록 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필기하고요. 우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구 쪽 사 번 봅시다. 이제 글로 쓸 내용을, 감상이 드러나는 글로 쓸 내용을 떠올려 볼 텐데 좀 구체적으로 써보시고요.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 다시 이 번, 이 번이에요. 자, 글을 쓰기 전에 조사할 내용을 좀 정해봐야 돼요. 선생님, 글을 쓰기 전에 제가 체험했는데 왜 조사까지 해야 돼요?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의 기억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체험했던 게 생생히, 어떤 정보까지 생생 기억나면 좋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느꼈던 그런 감상이나 그때 보았던 견문들을 더 자세히 보완해주기 위해서는 내가 체험했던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좀 검색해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아래 하늘색 옷 입은 친구도 어, 체험 장소에서 했던 프로그램을 한번 검색해봐야지 하고 있고요. 밑에 책 선생님 말씀 중요합니다. 여러분, 조사 자료를 활용할 때 반드시 출처를 기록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넘어갑니다. 여러분이 맥을 못 잡을까봐 선생님이 예시 답안을 보여줄 테니까 아, 요런 식으로 주제를 잡고 요런 식으로 조사를 하는 거구나 한번 파악해보세요. 교과서 팔십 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글쓰기 마지막 관문이에요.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는 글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정해볼 거, 정해볼 거예요. 자, 사에서 정한 내용을 조사하고 그 내용을 한번 간단히 정리해보고요. 그 아래로는 글에 들어갈 체험과 나의 감상도 간단히 정리해보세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글의 뼈대, 처음, 가운데, 끝에 들어갈 내용을 핵심어로, 단어로 정리해 보세요. 아우, 선생님 글 쓰면 됐지 뭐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 필요한가요? 하지만 여러분, 무턱대고 글을 쓰는 것과 이렇게 기본 구조를 만들어 놓고 글을 쓰는 거는 천지 차이라고요. 여러분 한번 팔십 쪽 성실히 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 좀 양이 많고 복잡했죠? 하지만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성실히 해놓으면 다음 시간에 이제 감상이 드러나는 체험글을 쓸 때 훨씬 도움을 받아서 멋진 글을 쓸 수 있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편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